갈릴리로 가라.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 후에 말씀 다섯 번째 말씀을 전합니다. 부활 7언 중에서 다섯 번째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교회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 여자 목사님이 교회 2층에 방을 들여서 전도를 하는데 교회가 몇 년이나 된다 그랬더니 3년 됐다고 그래요. 한 20평 정도 되는데, 그러면서 그 목사님 얼굴 표정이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평안했어요. 그래서 교인 수가 몇 명이 됩니까? 그랬더니 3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회 성공했다고 막 너무 기뻐하고 어깨가 막 올라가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3명인데 성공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성공했죠. 1년에 한 명씩 전도한 꼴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제가 많이 그 말을 듣고 회개를 많이 했어요. 감사한 줄 모르고 목회를 해왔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한 영혼을 위해서 3년 동안 1년에 한 사람을 위해서 목숨 바쳐 생명 바쳐 전신을 다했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의 공헌과 헌신에 하늘나라의 상급을 주는 것이지, 수천 명, 수만 명을 전도해서 목회를 하는 목사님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성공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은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뜻을 쫓아서 목회하셨기 때문에 참으로 대단한 분이시다, 존경할 만하다. 그리고 돌아와서 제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많이 회개하고 가슴을 찢고, 아, 내가 많이 낮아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모두가 다 소중한 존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한 사람으로 여기시고 진심으로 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께 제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그러면 왜 3년 동안 목회를 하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를 제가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감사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라고 그랬어요. 부활 예수를 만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교회 다니면서 예수 만나지 못하고 직분을 맡아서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아무 소용 없어요. 중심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체험적인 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당면 과제예요. 할렐루야.
네.
그거 없이 신앙생활 10년, 20년 해도 껍데기에 불과하고 쭉정이에 불과해요. 여러분, 껍데기가 좋아요? 알곡이 좋아요? 쭉정이가 좋아요? 알곡이 좋아요? 다 알곡을 다 선택하겠죠. 알곡 신앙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죽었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서 갈릴리로 갈 테니까 거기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반드시 제자들과 여러 사람을 만나는 것은 약속대로 이행을 하시려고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까 읽은 말씀 가운데도 갈릴리로 가라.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테니까 거기서 나를 만나라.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가 아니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성육신 영과 육이 하나 되어 신인 동시에 인간의 모습으로 또 다른 모습으로 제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배우리라고 말씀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제자들의 입장에 보니까 그 갈릴리로 가라 그래서 갈 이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관습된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인생을 살면서 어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 수 있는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어디에 있는가? 한번 죽으면 죽은 것은 사람들에게 정한 일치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가고 한 번 죽었다가 살아나지 못했는데 예수님은 갈릴리로 먼저 가리라, 부활해서 가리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것은 역사적으로 관습적으로 봤을 때는 고정관념으로 봤을 때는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믿었다고 하면 갈릴리로 갔을 것인데 믿지 못했으니까 12 제자와 수많은 제자, 수많은 군중들이 야, 이제는 예수님의 시대는 끝났다. 형벌을 받아서 국가 형벌을 받아서 골고다에서 예수님의 시대는 이제 종을 쳤구나, 끝이 났구나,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그냥 버리고 도망쳤던 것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릴리로 갔던 제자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아니, 그럴 수가 있나요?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예수님의 영광과 존귀, 기적과 표적과 수많은 것을 보았다라고 하면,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면 예수님이 골고다로 간다 할지라도 십자가로 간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의 곁을 떠나지 않을 거야 하면서 갈릴리로 갔던 제자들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수제자 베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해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이율배반입니다. 달면은 삼키고 쓰면은 뱉는 것이 나한테 유익이 되면은 신앙생활하고 유익이 되지 않으면 사람을 사귀지 않고 필요 없는 사람들을 사귀지 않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계산적이고 타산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 옆에, 십자가 옆에, 어려운 사람 옆에, 멸시를 당하는 옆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냐는 거예요. 힘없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와 여인들은 향유를 준비해서 예수님의 곁을 지켰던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하는 분들 너무 신앙생활할 때 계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계산은 내가 판단이 맞다고 하는 거예요. 제자들의 판단이 맞아요. 얼마든지 맞아요. 죽었으니까 끝났어요. 이제 멸시천대받고 형벌을 받았으니까 무덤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죽었으니까 끝났어요. 그것이 제자들이 맞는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옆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떠나버렸다고 합니다. 오늘 주일 아침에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가정에 남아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산 꼭대기 올라와서 여기 남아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그럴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합니다. 이율배반적으로 이 타산 속에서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돌아서는 것은 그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그러면은 갈릴리로 가라고 했을까요? 엠마오로 가라, 예루살렘으로 가라, 어디로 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갈릴리는 처음 사랑이 깃들여 있던 곳입니다. 여러분, 잊지 못할 사랑은, 첫사랑은 잊지 못한다. 이 기독교인들이 하는 이야기인데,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모습 그대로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슬프고도 쓸쓸한 모습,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얼마나 경이롭고 엄숙하고 거룩하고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은혜롭고 기쁘고 즐겁고 평화롭고 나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으니까 그 사랑을 잊지 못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났을 때 어디서 만났는지 아십니까? 갈릴리에서 만났어요. 갈릴리에서 부르심을 받았어요. 베드로 같은 경우는 그물과 배 생업을 던져버리고 생업을 다 포기해버리고 예수께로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겠다고 주님을 따라갈 정도니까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길래 모든 것을 다 버려버리고 주님을 따랐을까요? All mine to give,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선택했으니까 예수님을 사랑했던 것이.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이게 전도를 하다 보면은 20년 동안 교회를 다니던 사람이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가만히 얘기해 보면은 예수가 없어요. 20년 교회를 다녔는데 예수 만난 경험이 없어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첫사랑의 경험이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구나. 30년 동안 교회를 다녀도 예수 만난 경험 없어요. 부활 예수 만났다고 하면은 그 시간과 그 장소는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저는 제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정했던 사람인데, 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서 주님을 영접했던 그 장소와 그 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떤 장로님은 그러더라고요. 연세가 어떻게 되셨습니까? 그랬더니 6년밖에 안 됐습니다. 아니, 나이는 57세였었던 것 같아요. 6년밖에. 아니, 이거 57세인데 어떻게 6년밖에 안 됐습니까? 그랬더니 제가 예수 만난 날이, 예수 만난 것이 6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더라고요. 할렐루야. 뭐 57 오랫동안 교회 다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언제 만났느냐, 어느 장소에서 만났느냐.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만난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믿습니까? 주님을 만난 것이 중요한. 주님 만난 사람은 세상으로 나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가 있어요. 주일학교 때 만났는데 방황이다가 또 주 앞에 돌아올 수 없어요. 예수 만나지 않은 사람들은 첫사랑을 느낄 수가 없어요. 기억이 없어요. 잊을 수가 없는 사람이 아닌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 앞에 와서 찬송 부르다가 기도하다가 성경을 읽다가 묵상하다가 무조건 예수를 만나시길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주님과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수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를 기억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기적과 능력을 행했던 벳새다 광야, 벳새다에서 오병이어, 오병이 뭐죠? 오병이어. 떡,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요. 5,000명을 먹이고 남았던 곳이 벳새다예요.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행하셨어요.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요, 은혜만 받고 나가지고 마음이 변했던 거예요. 여러분, 돈 없는 사람이 돈 있으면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모든 일이 잘 안 될 때는, 배고프고 힘들 때는 정말 간절한데 이 돈이 생기게 되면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예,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예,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회개하지 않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능력을 이것을 니느웨 또 니느웨에서 갔더라면 소돔과 고모라에서 행했더라면 그 성이 멸망받 불과 유황불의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다. 능력받고 권능받고 가만히 보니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보니까 은사 받아서 능력 방언 받아서 이랬는데 지금 신앙생활 안 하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양심이 둔화돼가지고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은 다음에 하나님의 처음 사랑을 끝까지 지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 장군으로서 명성 있는 백선엽 장군이 그랬어요. 인생이 꼬여서 잘못될 때는 처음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한번 따라해요. 처음으로 돌아가라. 뭐가 잘 안 될 때는 처음으로 돌아가라. 개구리 올챙이 때를 생각하라. 고향으로 돌아가라. 고향 가면 나를 볼 수 있다. 양심으로 돌아가라. 오염된 모든 것을 버리고 순수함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 11절로 32절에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가 둘째 아들이 자기 재산의 분깃을 가지고 먼 나라로 와서 그것을 갖다 다 탕진해서 이제 다 없애버리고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돼지들이 먹는 돼지죽을 먹고 있는데 이러다 굶어 죽겠구나 하고 여러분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양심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본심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고 마음을 먹고 돌아가서 아버지 앞에 왔을 때 아버지가 왜 이 자식아 그 많은 재산을 다 탕진하고 이제 왔느냐고 하면서 그 내쫓지 않고 껴안고 잔치를 벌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탕자의 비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야곱이 어려움에 처했어요. 야곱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 형 에서를 피하여 이제 집으로 돌아올 때에 얍복강 나루터에서 얼마나 거기서 기도했는지 아느냐. 이제 어려움에 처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은 베델로 올라가라 그랬어요. 내 하나님이 너를 만났던 그 장소로 돌아가라 그랬던 거예요. 따라하세요. 돌아가라. 돌아가라. 앞으로 가지 말고 돌아가라 그랬어요. 창세기 35장 3절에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자. 그때 하나님께서 형의 위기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그때 하나님 거기서 기도할 때 만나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여러분 호렙산에서도 만나주시고 하나님은 요단강에서도 만나주시고 홍해에서도 만나주시고 여러 곳에서 만나주셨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잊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잘못해줬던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이제 좋은 영향을 줬던 사람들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시록 2장 4절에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다 했는데 한 가지 책망할 것이 있다 그랬어요. 무엇을 책망할 것이 있습니까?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첫사랑을 회복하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처음에 본심으로 돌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양심의 주자가 되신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췄을 때, 하나님과 통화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지시하는 별도의 장소가 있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예루살렘으로 가라, 다른 곳으로 가라 하지 않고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배우리라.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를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지시를 내리시는 것이. 할렐루야. 가지 말 곳을 말합니다. 가야 할 곳을 말합니다. 실패하는 것과 성공할 것을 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길로 가느냐, 내비게이션은 우리 가는 목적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처럼 성경을 읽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홍광자 권사님 성경 한 주간 동안 읽으시는 분은 지난주에는 교회를 출석을 못하셨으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느 곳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시에 따르시겠습니까? 박수라는 경우는 그럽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아버지를 떠나서 동방으로 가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이 있었어요. 450년간의 애굽의 종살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애굽에 있으라고 하지 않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 예수님께 진흙과 침을 비벼서 바르시면서 어디로 가라 했습니까? 실로암으로 가라 했어요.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비결 간단합니다. 문제 해결 받는 비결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는 곳으로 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성령 강림주일은 무슨 주일입니까? 종려주일, 고난주일, 사순절, 부활절 지나서 50일째 되는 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을 받게 되니까 성령 강림주일이. 할렐루야. 그런데 이 성령 강림주일이 있기 전에 사도행전 1장에 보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래서 따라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으로 가라 그랬어요. 여러분, 교회가 많이 있지만 예일교회로 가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박수라는 영광. 딴 교회 있으면 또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교회가 세 교회 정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세 교회 중에 선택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살아계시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이름을 전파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목사가 좀 못생겼다 할지라도 마음에 안 들어도 예수님이 계시면 되는 거지. 할렐루야. 예수님을 선포하는 교회이면 되는 것이 다른 거 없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뭘 보고 교회를 선정합니까? 예수가 성령으로 있느냐 없느냐. 어떤 교회는 예수가 있는 것 같은데 성가대도 있고 웅장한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예수가 없는 교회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예수가 없는 교회가 뭐지? 노란 딱지에 노란 딱 경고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 없는 교회 가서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하는데 예수 있습니까? 만났습니까? 모르겠는데요. 예수 어디 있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수가 있으면 그 교회는 참된 교회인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0년 광야 생활 속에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날에 그리워서 과거로 돌아가려고 했잖아요. 우리는 다시 살던 곳으로 가야 된다. 애굽으로 가야 된다. 거기 고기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땅도 있고 다 있는데 광야로 나온 아무것도 없으니까 돌아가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가실 분들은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말없이 건네주겠어요. 보내드리겠어요. 말없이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만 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바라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할 때에 주님 말씀을 의지하여 120 문도들이 모여서 열흘 동안 금식할 때 50일째 되는 날 성령이 임했어요. 여러분, 성경이 지시하는 곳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시편 16편 6절에 내게 줄로 준 재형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길이 실로 아름답도다. 여러분들의 삶과 모든 것을 어떻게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이 이 아내를 만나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 남편을 만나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자식을 선물로 주셔서 이것이 하나님의 주신 축복이라는 거예요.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셨으니까 감사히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복음을 증거할 때에도 이 우상의 약에 절한 것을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바로는 시장에서 파는 것은 다 먹어라, 개고기는 뭐든 다 먹어라, 묻지 말고 먹어라. 사람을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은 먹으라 그랬으니까 가리지 말고 잘 드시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아까도 말씀드렸죠. 저는 감사한 줄 몰랐는데 그 목사님 만나서 한 달 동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단 말이에요. 3년 동안 목회 성공했다고 그러는 목사님 이야기 듣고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했다는 거예요. 감사를 모르고 살아왔는데 너무 감사했다는 거예요. 나보다 못한 사람을 보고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보다 잘나고 뭐는 거 보면 야, 내가 왜 인생이 이거밖에 안 되느냐, 나는 뭐야 하고 자기 자신을 갖다가 그렇게 비관할 필요 없어요. 할렐루야! 절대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앞으로 큰 일을 할 사람이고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을 사람이고 앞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마귀가 우리를 유혹할 때가 있어요. 이리 오라 저리 오라. 제가 요즘에 한 주간 동안 설교하면서 버락 오바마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2012년 미국의 44대 대통령이 버락 오바마, 말도 잘하네. 흑인 사람으로서 대통령이 될 수가 없는데 대통령이 돼가지고 8년 동안을 재선해가지고 나라를 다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아프리카 사람, 자기 아버지가 케냐 사람이에요. 엄마가 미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살다가 어떻게 이혼을 하고 또 케냐로 또 갔는데 오바마 얼굴도 한번 못 보고, 이렇게 결손 가정에서 자라다 보니까 이 오바마가 얼마나 타락하게 알코올 중독자였어요. 마리화나 뭐 이렇게 마약에 걔가 23세 때 자기 이복 동생이 이게 갑자기 불운의 사고를 죽고, 그리고 어느 교회 가서 열심히 이제 기도하고 예배 참석했다가 성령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성령을 받고 그 침례교회 목사님 말씀을 듣다가 회개하고 성령 받고 나가지고 이 사람이 변화돼가지고 그 순간부터 알코올을 끊고 술을 끊고 가던 길을 멈추고 그는 타락해서 불안하서 인생을 끝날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앞에 나가는 바람에, 그래서 그가 어떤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그가 내가 만약에 예수를 만나지 않았더라고 하면은 나는 이 세상에 존재 없이 살 것인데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내가 가던 길을 멈추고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했다. 그래서 거듭나서 대통령까지 됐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거 메모를 다 해가지고 왔는데 예배를 빨리 끝나야 되기 때문에 축소를 하는 것. 어떻든 오바마가 예수를 만났어요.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에 가서 말씀을 들었어요. 할렐루야. 그 삶이 그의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된 것처럼 제 설교를 듣고 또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됐으면 좋겠지만 저는 기대하지 않겠으니까 알아서들 판단하시길. 오바마가 만난 하나님이나 여기 목사가 만난 하나님이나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만나야 될 하나님은 똑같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아요. 신앙생활 잘하고 믿음생활 잘하는 사람들을 아름답게 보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을 겉으로 보고 판단할 일이 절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강도의 천사같이 우리를 미혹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는데 왜 그 미혹을 뿌리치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거울이 없기 때문에 못 뿌리치는 거예요. 말씀 듣고 이런 마귀 역사다 나에게 다가온다고 뿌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장소에는 하나님이 없는 장소가 있어요. 어떤 장소는 성령 받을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어떤 장소는 물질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어떤 장소는 돈이 날아가는 장소가 있는 것이에요. 앉을 자리 설 자리 잘 서서 시편에 있는 말씀 다 같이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도 않고 서지도 않는다고 되는 거예요. 이것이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른 오른손 다 들어봅시다. 은혜를 받읍시다. 은혜를 받읍시다. 은혜를 받읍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 받으면 모든 문제는 해결됩니다. 은혜 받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목자가 되셔서 죽을 때까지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오바마 대통령같이 거듭난 삶을 살도록 반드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어요. 갈릴리로 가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믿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셨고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처음 사랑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적의 장소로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부활 예수님 지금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해주시고 죄악을 따라 세상을 따라 흘러가는 세월을 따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가다 길을 멈추고 주님을 바라보고 앞으로 향해 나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험과 환난과 풍파가 우리에게 몰아쳐도 밝은 태양 빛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함으로 말미암아 빛을 향하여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